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사 정현식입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스케일을 활용한 즉흥연주, 애드립 강의를 쭉 올릴 예정인데요. 통기타로 즉흥연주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꼭 아셔야 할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악보가 있어요. 많이들 좋아하시는 노래죠. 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노래도 어느 정도 되고 주법도 이게 쓰리 핑거 주법인데 한 곡 쭉 뽑는 게 가능하단 말이죠. 이걸 보통 리듬 기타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혼자서 노래하고 통기타를 치다 보면 나중에는 전주랑 간주가 살짝 아쉬워지게 마련이에요. 누가 넣어주면 더 좋겠고 그냥 두자니까 조금 심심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전간주를 치려고 하니까 스케일에 관심을 가져요. 좀 하다 보니까 재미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코드를 벗어나서 스케일을 사용하는 것, 이걸 바로 멜로디 기타라고 합니다. 멜로디 기타, 솔로 기타, 기타 솔로 이렇게 말을 하죠. 보통 그룹 사운드에서는 일렉 기타가 담당을 하고요. 근데 통기타라고 해서 멜로디 치지 말란 법은 없다니까요. 그래서 멜로디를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멜로디만 치고 코드가 없잖아요. 이렇게만 하니까 음악이 좀 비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면 나 혼자 해야 되니까 스케일 연주를 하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코드를 넣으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triad 코드를 많이 쓰는데 갔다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D 마이너를 치고, 근데 이러시면 안 돼요. 억지로 뭐 어떻게 끼워 넣을 수 있기는 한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멜로디를 칠 때 너무 심심하니까 넣어주는 것 뿐이지 전체적으로 코드를 막 치고 가는 상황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기본적으로 반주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게 가장 음악적으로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음악이 나오고 있을 때, 그죠? 나오고 있을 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연주하는 게 가장 음악적으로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여기서 멜로디를 치다가 다시 돌아간다? 아니면은 여기서 치고 있다가 이렇게 코드를 친다? 또는 코드를 치고 있다가 애드립이 하고 다시 일로 간다? 전부 다 음악적인 완성도로 따져봤을 때는 미완성의 느낌이 좀 강하단 말이죠. 끊어지잖아요. 코드는 코드대로 가야 되고 멜로디는 멜로디대로 가야 되는데 이거 쳤다 이거 쳤다 이러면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는 반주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triad 코드를 치든 뭘 치든 해야 되는 거지, 멜로디와 코드가 한꺼번에 같이 움직이게 되면 조금 음악적으로 미완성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 보니까 혼자 막 잘 치시던데요. 뭐 이렇게 막 쳤다가 쳤다가 막 완전 멋지던데요. 저도 그런 분들 부러워요. 진짜 막 화려하게 손이 안 보일 정도로. 근데 이런 연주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만큼 정확한 박자감 또 피나는 연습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애초에 통기타 한 대로 만들어진 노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연주곡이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통기타 한 대로 만들어진 노래가 아닌 이상 분명히 가수가 있고 퍼스트 기타, 세컨드 기타, 건반, 베이스, 드럼 모두가 함께 그 음악을 만들었을 거예요. 나 혼자 통기타 하나로 노래하고 리듬 치고 전주 넣고 애드립하고 북치고 장구치고 이게 아니란 말이죠. 왜 김광석 님이 하모니카를 목에 걸고 있을까요? 왜 이문세 님이 휘파람을 불까요? 왜 송창식 님은 함춘호 님과 함께 기타를 칠까요? 세 분 다 기타 잘 치시잖아요. 그럼 기타 하나로 전주 치고 리듬 치고 하면 되지. 왜 하모니카를 불고 휘파람을 불고 옆에 기타리스트들을 두냔 말이에요. 음악은 딱 하나의 악기로 딱 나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강의를 시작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멜로디 기타를 칠 때는 기본적으로 코드가 흐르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일렉 기타 경우를 생각하시면 돼요. 일렉 기타는 가만 보면 항상 backing track을 틀어놓고 연주를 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음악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렇게 틀어놔야 코드가 바뀌는 타이밍, 그죠? 그리고 이 코드가 가지는 분위기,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어요. A 마이너 바뀌었죠? 그러면 어 이게 D 마이너구나. 아, 요렇게 가니까 이게 G구나, 메이저구나, C로 갔구나, 이 세븐으로 떨어졌구나, 다시 A 마이너로 갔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귀로 들으면서 박자를 타면서 멜로디 기타를 치셔야 실력이 빨리빨리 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반주가 꼭 깔려야 하는 이유는, 멜로디 기타는 진짜 박자가 생명이에요. 이렇게 반주가 나와요. 그러면은 코드 따라서 제가 한번 코드 톤을 한번 쳐볼게요. 미 나왔죠? 박자를 타면서 쳐야 솔. 박자를 따라서 이렇게 가줘야지 음 하나를 치더라도 멜로디가 빛을 발하는 거예요. 코드는 신경 쓰지 마세요. 코드는 옆에 있는 친구가 쳐주는 거예요. 도저히 친구가 없다, 반주기도 없다, 엠알도 없고 backing track도 없다, 하모니카도 없고 휘파람도 못 분다 하면 그때는 혼자 어쩔 수 없이 멜로디 치고 코드도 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이 돼요. 코드 안에서 멜로디를 치는 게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핑거스타일 편곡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최후의 단계죠. 이 부분도 이번 시리즈 강의 마지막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앞으로 즉흥 연주에 대한 강의를 함께 하면서 첫째, 통기타로 스케일을 사용해서 멜로디를 연주할 때는 딱 스케일에만 집중을 하자. 그리고 둘째, 멜로디 기타를 연습할 때는 꼭 backing track을 틀어놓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굳이 코드와 멜로디를 섞어야겠다면 이 스케일에다가 코드를 들고 와서 치는 게 아니라 코드 안에서 멜로디를 이렇게 넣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다음 강의는 이렇게 코드가 흘러가고 있을 때 코드 톤을 활용해서 음을 하나씩 따라가는 거죠. 요것만 잘해줘도 박자 잘 맞춰주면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